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 입시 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인천대, 인하대 정시 등급 및 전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인천대 같은 경우에는 선발군이 가다군이에요. 가다군에서 선발하고 문과는 국어, 수학, 탐구를 반영을 한다. 탐구는 평균을 반영을 하고요. 국어 40에 수학 30에 탐구 30 이런 식으로 반영하고, 문과에서도 수학 가형 학생이 이제 문과를 지원하면 가형에 대한 가산점을 문과과를 지원할 때도 이제 받습니다. 영어는 이렇게 반영은 안 하지만 이게 가산점으로 이제 포함이 돼요. 그래서 1등급이면 30점을 주고 2등급이면 26점을, 3등급이면 19점을 줍니다. 그리고 이제 뭐 6등급 이하에서 이제 마이너스 점수를 줘요. 일단 이게 문과고, 이과 같은 경우에는 국어가 30, 수학이 40, 그리고 탐구가 30 이제 이렇게 반영이 돼요. 그런데 이제 요런 패션 산업학과 같은 경우에는 국어 40, 수학 30에 탐구 30 이런 식으로 반영을 합니다. 수학은 이제 가산점이 가형의 15%가 있고요. 탐구는 이제 과탐은 고정이에요. 그러니까 문과 학생들이 지원을 할 수 없다. 결국 이과 학생들 중에서 수학 나형 돌린 학생들만 지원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영어 환산 점수는 아까와 똑같습니다. 그리고 인천대는 100분위 점수를 반영을 해요. 인하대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은 가나다군에서 다 선발을 합니다. 아까 인천대는 가다군이었죠. 인천대는 여기가 가다군이었는데 인하대는 가나다군이다. 그럼 이제 나군에서는 이제 인하대만 나에서 선발을 하네요. 얘네들은 이제 나에서만 선발하고 가다에서 이제 인천이랑 인하랑 이제 붙는 거죠. 일단은 이제 문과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은 일단 얘는 표준 점수를 반영을 해요. 그리고 국어, 수학, 영어, 탐구를 다 반영을 한다. 그리고 국어는 30, 수학은 25, 영어는 20, 탐구는 22 비율로 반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상경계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학 반영 비율이 조금 더 높죠. 이런 학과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얘네들은 제2외국어가 대체가 돼요. 그러니까 제2외국어가 탐구 하나로 대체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과 같은 경우에는 국어 20에 수학 30에 영어 20에 탐구 25 이런 식으로 반영을 하고요. 인천대는 아까 이과에서 수학 가나가 열렸지만 인하대는 수학 가형 고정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나형 학생들이 지원을 못해요. 또 과탐으로 일단 고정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이쪽 인하대 같은 경우에는 이거 한국사 지웠네. 그 국어, 이거 한국사도 5%가 들어가요. 문과 이거 다 한국사 5%가 들어가서 일단은 이런 반영 비율에 한국사 5%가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입시 결과를 조금 보자면 요거가 이제 인하대입니다. 인하대는 얘네들은 표준 점수를 반영하는 대학인데 입시 결과는 100분위 점수로 공개를 했어요. 그러면서 수능 반영별 가중치를 적용을 안 하겠다. 이 말은 그냥 반영 비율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까 전에 봤으면 인하대 같은 경우에는 이과는 뭐 국어 20에 수학 30에 20에 25에 이제 5 요렇게 이제 반영 비율이라는 게 있는데, 이 반영 비율을 이제 생각 안 하고 국어, 수학, 탐구의 단순 평균을 이제 제공을 하겠다 이거죠. 국어, 구수탐, 그러니까 탐구 두 개, 이제 한국사 점수도 안 들어가고 영어 빼고 이제 국어, 수학, 탐구의 반영 비율도 있는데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국어, 수학, 탐구의 단순 평균을 이제 공개를 하겠다. 이제 이렇게 한 게 이제 인하대고요. 그 최종 상위 80%는 뭐냐면 1등부터 8등의 평균을 이제 공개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85, 87, 뭐 83, 82, 이제 이과에서는 수학 가형 고정이니까 수학 가형 고정의 영어 빼고의 성적이 이제 이렇다예요. 그러니까 영어는 기본적으로 한 2등급 정도는 대부분 다 나오고요. 그래서 여기 인하대의 입시 결과를 보면 이과 문이과 볼까요? 인하대 저거를 이제 정리하면 아까 요건데 한번 볼게요. 문과에서 가장 높은 학과는 뭐였냐면은 뭐 이쪽에 컴공, 그러니까 인문, 컴을 뭐 문과 이과 같이 뽑는데 이런 애들이 일단 제일 높았었고, 가장 밑에가 사회복지였네요. 사회복지가 81.83, 되게 낮죠. 그러면 이런 건 이제 몰리겠다. 그럼 사회복지가 있는 군이 어디냐? 인하대의 사회복지는 가군이네요. 그러니까 인하대 사회복지는 많이 들어갈 거니까 그러면은 나는 상향을 인하대 가군 요 라인에서 쓸지, 그러니까 사회복지 이렇게 근데 가는 기본적으로 점수대가 조금 높은 학과들이 조금 있네요. 그러면은 나는 인하대가 아니라 인천대 가군에서 뭔가 쓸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인하대 사회복지를 기점으로 난 쓰겠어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긴 해요. 여튼간에 얘네들은 요랬다. 이과는 어땠냐?
이과는 제일 위에가 전자, 전기 뭐 요런 애들이 이제 그 영어를 제외하고도 막 87, 88, 89 막 이렇게가 나오네요. 되게 높네요. 되게 높고, 작년에 가장 밑에 있는 애들이 이제 이쪽 82 라인이네요. 산업경영, 환경공, 생명과학은 여기에서 이제 생명과학은 이제 낮은 애가 아닌데 얘가 누구보다 낮았냐면은 조선해양이랑 뭐 해양과학, 이게 원래 기본적으로 낮은 두 놈이죠. 요런 거보다 더 낮은 얘네들, 그럼 얘네들은 이번에 많이 올라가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인하대는 표준 점수를 반영하는데 이 백분위로 뭔가를 말하기가 상당히 이제 만만치가 않아요. 그리고 이게 인하대는 이제 영어 환산 점수가 상승해서 작년보다 점수대가 높아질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점수로는 요거가 지금 이 점수는 영어를 미포함한 점수잖아요. 얘네들 아까 발표한 게 영어 미포함한 국어, 수학, 탐구의 단순 평균이었는데, 그러면 인하대 점수를 조금 내가 더 자세하게 환산 점수를 알고 싶다 하면은 대기업 들어가셔서 이렇게 하셔서 대학 학과 전형에서 대학 정보 누르신 다음에 여기다가 인하대 쓰시고 눌러서 전형 평가 기준을 누르시면 돼요. 전형 평가 기준 누르시고 수능 위주 전형의 전년도 입시 결과를 보면은 이게 환산 점수가 나옵니다. 이 환산 점수가 뭐 900 몇 점 뭐 이렇게 나오니까 이거를 보시면은 아, 인하대가 어느 정도구나 하는데, 이 환산 점수에서는 그 환산 점수가 7등의 성적이에요. 7등 성적인데 7등의 성적이 어떤 하위 성적이죠. 그리고 인하대는 작년보다 영어 환산 점수가 높아졌기 때문에 이 점수보다는 작년 점수보다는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일단은 높다. 이제 이거 아시면 될 것 같고, 인천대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이 어떻게 점수를 발표하냐면 이 평균 점수랑 환산 점수, 그리고 평균 점수와 환산 점수의 평균 점수를 7컷을 공개를 해요. 이 말이 뭐냐면 이 백분위 점수라는 거는 국수탐, 얘네가 이제 뭐 문과는 국어 40에 뭐 수학 30에 탐구 30, 이과는 국어 30에 수학 40에 탐구 30 이렇게 반영을 하잖아요. 그 점수입니다. 그 점수의 평균이 85.329, 8459 이제 이런 거고, 이 환산 점수라는 건 뭐냐면 얘네들이 이제 그 영어 환산 점수가 있었잖아요. 1등급은 뭐 30점 줬고 뭐 아까 그랬었던 거 있잖아요. 여기 보면은 인천대 이제 영어 1등급은 30점, 2등급은 26점, 3등급은 19점, 4등급 10점 이렇게 점수를 주잖아요.
그 점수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환산 점수로 하면 원래 853이 나와야 되는데 867이 나왔다라는 거는 14점, 그러니까 영어 때문에 14점이 올라갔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이게 영어 포함된 거고, 얘네들이 이제 어떻게 공개를 하냐면, 국수탐에 일단은 요 점수가 이제 국수탐 평균이고 환산 점수 이렇게 두 개를 공개를 하는데, 문과는 해봤자 한 10점, 뭐 10점, 20점이니까 영어 환산 점수에 이제 준하는 점수가 이제 올라가요. 그러니까 max, 여기 영어가 30점이 max였고, 뭐 몇이었냐? 26, 19, 여튼 3등급 하면 여튼 19에서 20점 정도가 이제 올라가는 건데, 대부분 그만큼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뭐 841이니까 866이면은 뭐 25점. 그럼 여기는 이제 영어를 좀 더 잘하는 애들이 들어가는 거고, 요것도 한 20점, 이제 25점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과에서는 그게 조금 많이 벗어난다. 예를 들어서 이거는 이제 762에 810점이면은 거의 몇이에요? 거의 50점 올라간 거죠? 왜 50점이 올라갔냐? 아까 제가 문과는 20점 정도밖에 안 올라갔는데, 얘네는 이 점수는 가산점 미포함 점수입니다. 얘네 수학 가형에 대한 가산점 15% 주잖아요. 근데 얘가는 국어, 수학, 가형, 탐구 평균의 단순 계산인 거고, 요거가 이제 그 가산점까지 포함된 점수예요. 그러니까는 이거는 영어 점수의 가산 플러스 수학 가형에 대한 가산까지 하니까 이건 되게 이건 무슨 뭐야, 50점? 50점 차이도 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 이 점수가 중요한 거죠. 환산 점수. 이 100분위 점수는 크게 의미 없다. 환산 점수를 봐야 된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인천대를 이제 저거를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면, 문과에서는 얘네가 평균이랑 8컷을 공개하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작년에 낮았었던 게 뭐 영어 영문학과가 되게 낮았었죠. 평균 81에 뭐 7등의 성적은 뭐 78, 그러니까 국수탐의 단순 그러니까 평균이 78이었다. 그러니까는 기본적으로 뭐 이제 뭐야 3끝이었는데 이게 7등이니까 뭐 문 닫고 들어가는 학생들은 4초 학생들도 있었을 것이다. 그쵸? 4초 학생들도 있었을 테고, 문제는 이과입니다. 인천대 이과가 작년에 엄청 무너졌어요. 보면은 이게 말이 되는지, 그러니까 기계공학과, 도시공학과 뭐 이런 거 싹 다 무너졌죠. 화학과도 무너졌고, 얘네가 국수탐의 이제 이거의 평균의 7컷인데 이거의 환산 점수를 볼까요? 기계공학과는 그 수학 가형 가산점까지 하면은 가형이 가산점이랑 영어 그 환산 점수 1등급은 이제 30점 이거까지 주고 하면은 820에 773 뭐 이렇게 나왔대요. 도시공학과는 이렇게 가산점을 다 포함했을 때도 748에 이제 694 하니까 인천대 이과는 작년에 전체적으로 점수대가 많이 낮아요. 많이 낮아서 인천대 이과를 이제 만만하게 보고 들어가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을 것이다. 그러면은 이제 그 인천대가 아까 전에 가다군이었죠. 가다군의 인천대 이과를 이성적을 보면서 난 도시나 뭐 기계나 화학이나 산업경영이나 이런 거 쓰다 보면은 큰일 나겠다. 큰일 날 수 있다. 너무 낮아요. 너무 낮고, 기계공이랑 화학은 학과 순위가 원래 높아야 되는데 지금 밑에 있죠. 이런 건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거죠. 인천대가 너무나도 안전해 보이면, 그러니까 인천대가 너무 낮아서 내가 안전하게 이제 인천대를 안전하게 내가 이거를 도시공학과를 내가 100분이 이거 국수탐 평균 난 70인데 이거 안전하게 생각하면서 접근하는 학생들이 꽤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인천대에서 도시공이랑 기계공이 엄청나게 들어갈 테니까 이 두 개의 학과, 그러니까 화학이나 기계랑 도시를 이용해서 다른 학과를 쓸 거냐, 인천대에서. 그러니까 이 군에서 다른 학과, 예를 들어 도시공학과는 무슨 군이냐, 인천대에서 도시공이면은 다군이네요. 그럼 나는 다군에서 도시공을 쓰는 게 아니라 도시공학을 이렇게 기점을 해서 다른 거에서 뭔가 변수가 있는 게 없을까? 화학과도 있죠. 아까도 화학과 이것도 조심해야 되는 거. 도시랑 화학이 다에 뭔가 있으면 나는 나머지 쪽에서 뭔가 상향을 하는 방법과, 아, 인천대 이번에 딱 보니까 경쟁률이 엄청나게 전체적으로 세더라. 그러면은 인천대를 버리고 가야 돼요. 그럼 이제 인천대를 버리고, 인천대 이과랑 인하대 이과랑은 완전 달라요. 그러니까 문과야 인천대랑 인하대를 비교할 수 있지만 이과는 인천대랑 인하대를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인천대가 이제 국수탐의 탐평균 들어가니까 이 다군에서 탐평균 하면서 탐구 비중이 조금 높은 라인에서 뭐 수도권에 있는 대학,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잘 살펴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아, 인천대에 많이 몰리면 다른 쪽에서 좀 빈틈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천대 이과를 쓸 때는 조심하셔라. 그러니까 작년 점수만 보고 이제 무턱대고 이제 쓰면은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인천대, 인하대 전형 방법 및 입시 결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